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집합건물 관련 판결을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은 관리단 집회를 진행을 했는데, 집합건물법을 보면은 구분소유자의 승낙을 받아 점유하고 있는 자는, 즉 임차인이죠. 임차인은 명시적 의사를 확인하지 않더라도 구분소유자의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임차인한테 이렇게 의결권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소집통지는 임차인한테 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이 관리단 집회를 무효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법원에서는 의결권의 행사 주체는 일단 구분 소유자이고, 예외적으로 관리인 선임 같은 거나 공용부분 관리 같은 경우에 하나요, 임차인이 구분 소유자를 대신할 수 있을 뿐이지, 여기에서 임차인이 구분 소유자보다 먼저 우선적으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취지는 아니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. 즉, 아무리 임차인이 구분 소유자를 대신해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엄연히 그 의결권의 주체는 구분 소유자고, 구분 소유자가 먼저 의결권 행사하면 임차인은 그 의결권 행사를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소집통지 자체도 구분 소유자한테 통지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임차인이 구분 소유자 의결권을 아무리 행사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근본적인 의결권의 주체는 구분 소유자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